함께 마음을 모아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백사십삼 장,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어, 내용이 좀 길어서요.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사백팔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먼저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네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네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사무엘하 십사 장 말씀으로 잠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번 주에는 우리가 살펴본 대로 어, 압살롬이 이제 자기 누이 다말의 어, <clears throat> 복수를 위해서 어, 암논을 이제 살해하였죠. 살해하고 나서 어, 발각이 되자 또 목숨이 위태로워지니까 어, 그술왕 어, 달매의 자기 외할아버지죠. 예, 외할아버지한테로 이제 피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한 삼 년 정도가 어, 지나서 어느 정도 그 슬픔이 사그라지고 어, 암논을 잃은 다윗의 마음이 이제는 압살롬에게로 어, 향한 그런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그 즈음에 어, 요압 장군이 보니까 다윗 임금의 마음이 이제는 그 죽은 암논을 맞이를 위해서 슬퍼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셋째 압살롬을 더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눈치챘어요. 그래서 아, 빨리 압살롬을 다시 궁으로 데리고 모셔와야겠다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제 다윗 임금한테 나가서 이야기를 해도 될 것인데, 그걸 좀 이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드고아에 있는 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부릅니다. 평소에 아마 요압과 안면이 있었던 것 같고요. 아마 또 이 여인은 지혜가 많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평판이 좋았던 그런 여인 같아요. 우리 성경에 보면 슬기로운 여인들이 많이 나오죠. 선지자 그 드보라도 그랬고, 그 다음에 그 기생 라합도 슬기로웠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얼마 전에 살펴본 그 아비가일, 아비가일도 슬기로운 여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 때로 이렇게 어떤 급한 일을 당했거나 어떤 위급한 일을 만날 때 음, 오히려 그 여인들의 지혜가 기지를 발휘해서 어, 좋은 결과를 나오는 경우를 우리가 역사에서도 많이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요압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직접 다윗을 대면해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이 드고아 여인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좀 의사를 타진하는 것이 좋겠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얼굴을 초췌하게 하고 기름도 바르지 말고 어, 상을 당한 것처럼 상당한 여인처럼 해서 임금 앞에 나가서 내가 지금 너한테 이야기하는 대로 임금한테 고하라, 이렇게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여인이 다윗에게로 나갔죠. 그래서 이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고 다윗에게 부복하면서 어, 임금님, 저의 그 슬픈 사정을 좀 헤아려 주십시오. 저는 참 과부인데 남편은 죽고 아들이 둘이 있었습니다. 근데 얘, 얘들이 어떻게 좀 사이가 뭐 말다툼을 하다가 어, 좀 격화가 돼서 들에서 싸우다가 어, 형이 동생을 어, 이제 죽인 거죠. 예. 그렇게 되니까 이제는 동생 하나가 남았는데 마을 사람들이 듣고, 아니 그 동생을 살해한 그 형을 내놔라. 우리가 그 살인에 적합한 에, 대가를 받게 치르게 하겠다. 우리가 이제 걔를 죽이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 여인은 형제들이 싸워갖고 지금 동생이 죽었는데 마지마저도 이 마을 사람들한테 죽게 되면은 가문의 씨가 마르죠. 대를 이을 수가 없고 어, 그런 끔찍한 일이 생길 수가 있을까봐 어, 위급하니까 임금님한테 이제 좀 도움을 요구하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다윗에게 얘기를 하죠. 그때 왕이 듣고 보니까 좀 사, 어, 처지가 딱해요. 그래서 아, 걱정하지 말고 돌아가라. 누구든지 내 그 맏이 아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은 내 손으로 처단하고 그런 일이 없도록 할 거니까 어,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든지 너를 해코지하고자 하는 자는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 못하도록 내가 조처를 취할 것이다. 그렇게 이제 안심을 시키고 어, 돌아가게 하죠. 그러면서 이제 내 아들의 그 남아있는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안심해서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같이 읽지는 않았는데요. 그 후에 이 여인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다윗 임금에게. 그러면 저희 사정이 이렇고 임금님 마음이 그러신데 어찌해서 임금님께서는 어, 이런 행, 행동을 하셨습니까? 하면서 그 암논의 압살롬이 암논을 살해한 것을 은근히 이제 빗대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왜 임금님께서 내쫓긴 자, 내쫓긴 자는 압살롬이죠. 내쫓긴 자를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십니까? 비슷한 케이스인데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에 이 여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필경 죽을 것인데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습니다. 저희들의 속담도 비슷하죠. 쏟아진 물, 이미 쏟아진 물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땅에, 땅에 쏟아진 물. 이것은 이제 암논을 빗대서 한 얘기예요. 암논이 이미 죽고 없는데 후회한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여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세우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면, 내쫓긴 자는 지금 압살롬이죠. 압살롬을 빗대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버린 자가 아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라, 회복시켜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 그러면서 십사 장 십칠 절 그 뒷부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시니까 예, 바르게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다윗이 또 끈지 눈치를 챘어요. 아, 이 요압이 이 여인을 통해서 나에게 자기의 의중을 전달하는구나, 예, 전달하는구나 딱 눈치를 채고 왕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숨기지 말고 나한테 얘기해라. 이 모든 너가 지금 한 모든 말을 하게 시킨 것이 요압이 시킨 것이지, 이렇게 묻습니다. 그 여인이 숨길 수가 없죠. 이미 임금이 알은, 알은 것을 알았으니까. 그래서 예, 왕의 종 요압이 제게 명령하였고 어, 그 말하라고 한 대로 제가 다 임금님께 말씀드린 것입니다. 다윗이 알았어요. 그래서 그 여인을 따로 나무라지는 않고 돌려보내고 요압을 부릅니다. 그래서 요압을 불러서 어, 오케이, 내가 너의 뜻을 알아서 압살롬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 테니까 어, 가서 압살롬을 데려오라고 명령을 합니다. 어, 요압이 임금님께 다윗에게 엎드려 절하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임금님께 아랜 것, 구한 것을 이렇게 허락해 주시니까 종이 제가 임금님 앞에서 은혜 입은 사람인 줄을 오늘 알겠습니다. 예, 우리 사극식으로 하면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이거죠. 예, 이렇게 인사를 하고 요압이 바로 일어나서 그술 땅으로 가서 어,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옵니다. 그렇지만은 어, 다윗은 아직 압살롬을 볼 준비는 안 됐어요. 그래서 압살롬은 자기 집에 가서 기거하라 그러고 어, 당분간 나, 나와 상종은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오늘 내용인데요. 예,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어, 일단은 그 요압이 다윗의 그 심중을 헤아려서 어, 압살롬을 데리고 오자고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이것은 뭐 다윗이 안 됐어서일 수도 있고 또 다윗을 보필하는 그 군대 장관으로서 어, 지금 왕위 계승자가 없잖아요. 어, 암논은 죽었고 그러니까 빨리 그 압살롬을 데리고 와야겠다. 나라를 어, 부강하게 만들어야겠다. 그런 뜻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아니면 평소에 다른 왕자들보다도 압살롬과 요압이 친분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어찌됐든 간에 요압이 이러저러해서 다윗에게 이제 압살롬을 데리고 오자고 요청한 것인데 요압은 나름대로 어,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게 이제 사람의 지혜예요. 일단은 자기가 직접 나서는 것보다 슬기로운 드고아의 여인을 통해서 부드럽게 좀 다윗의 마음을 설득하고자 하는 어, 말하자면 어떤 꾀고 좋게 얘기하면 지혜인데요. 에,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말씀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요압이 조금 더 생각이 깊었으면 아, 이 모든 일이 다윗 임금님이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와 간통하고 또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나를 시켜서 죽게 하고 예, 그 모든 일의 대가로서 나단 선지자의 말씀대로 지금 다윗이 겪는 고통이구나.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지금은 이제 다윗 임금님이 고통 가운데 있더라도 좀 더 인내하고 어, 기다리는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이렇게 섣부른 행동을 안 했을 것인데 요압은 그냥 자기의 지혜로 인간적인 판단으로만 생각을 했죠. 그렇지만 그 결과가 결국은 좋지 않을 쪽으로 이제 나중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에, 전개가 됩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니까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내 지혜로 내 꾀로 행동하지 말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기다리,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좋도다. 예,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 계속해서 삼십삼 절, 삼십이 절 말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사람이 고생하는 게 하나님의 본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도 말씀하셨는데요. 다윗도 역시 마찬가지죠. 다윗이 지금 근심하고 또 곤경에 빠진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고 다윗이 지은 죄로 말미암은 대가예요. 그 치러야 될 과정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풍부하신 인자하심에 따라 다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회복시켜 줄 것을 계획하고 계신 것이죠. 그걸 우리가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지금 어려운 터널을 통과하는 과정에 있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지금 평안히 거하지만 세상적으로는 다 만족하여 부족한 것이 없을 것 같지만 영적으로 심한 하나님과의 멀어진 그러한 침체 가운데 계신 우리 성도들도 있을 것이고요. 뭐 영적으로, 육적으로, 물질적으로 할 거 없이 진짜 사면이 사면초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계신 분들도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렇지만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긍휼은 풍부하시고 풍성하시고 그 자비가 영원무궁하시다 그랬잖아요. 우리를 고생하게 하시는 게 본심이 아니다. 하나님 반드시 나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믿고 우리의 얕은 지혜로서 우리가 도모하고 행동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 며칠 전에 한국에서 큰 사고가 있었죠. 그래서 이태원의 그 할로윈데이 행사차 참석했던 꽃다운 많은 젊은이들이 목숨을 다했는데 에, 뭐 여러 가지 원인이나 또 우리들의 자자, 자잘못이 있을 것이에요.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모든 사태를 대할 때 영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일단은 할로윈 축제라고 하는 것이 저희 성경적인 시각에서 보면은 합당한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예. 행여나 우리가 너무나 이렇게 젊은이들의 문화에 대해서 무관심하지 않았나. 특히 교회 입장에서는 바로 가르치고 교훈을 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더 많은 어려움이 생기지 않았나 생각도 듭니다. 하여튼 겸사겸사 우리 대한민국 교회가 깨어서 영적으로 깨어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또 우리 무너진 백성들의 양심과 도덕 또 상실된 이성이 회복되어지는 교회가 먼저 깨어서 소금과 빛의 등대로 우뚝 서야 됩니다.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우리 추수감사절이 이제 한 삼 주 앞으로 다가왔는데 그동안 우리 예배 참석하지 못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건강도 회복하고 또 마음도 회복되어서 우리 기쁨으로 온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예배가 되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시대를 바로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분별하여서 우리 자녀들에게 바로 가르쳐야 할 것인데 너무나도 이 세상을 쫓는 이 문화와 포스트모더니즘과 세상의 향락과 오직 육체의 만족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 세대에 우리가 깨어 교회가 기도하지 못하고 우리 자녀들을 바로 양육하지 못하고 또한 아버지 우리의 무너진 도덕과 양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너무나도 무관심하였고 너무나도 우리가 방관하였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금 깨어서 먼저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하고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등대의 역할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다시금 대한민국이 회복되어지고 우리들의 모든 국민들의 양심과 도덕과 또 무너진 이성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백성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일 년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하여서 우리 연약한 육신 회복시켜 주시고 또 무너진 마음, 상심한 낙심한 마음도 위로하여 주사 모두가 기쁨으로 온 성도가 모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아버지 우리 추수감사절 예배되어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요압과 같이 자기의 지혜를 의지하지 아니하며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그러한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마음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잠잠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는 그러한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